아, 저 악당. 하도 불똥을 튀겨서 제대로 볼 수가 없잖아. 에.
다 됐다. 이나이, 국화, 이제 합주 연습하자.
그래.
어? 끝났나? 가보자. 쉬. 어? 저건...
우리랑 싸웠던 그 로봇이 아닌데?
그러게, 어떻게 된 거지? 피스 콘서트? 어? 노래?
해일, 너무 가까이 가면... 아.
<laughs> 정말요?
그럼요. 팬카페 사람들이 룰라바이 선수가 예쁘다고 난리예요, 난리.
아, 참 부끄럽네요.
아, 맞다. 혹시 팬을 위해서 자장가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
자장가요? 왜요?
노래하는 목소리도 그렇게 예쁘시다면서요. 다들 룰라바이 선수의 자장가를 들으면서 잠들면 소원이 없겠다고 하던데.
<laughs> 아이, 참.
그래서 제가 녹음을 해서 팬카페에 올려보려고요.
아, 그래요?
해 주실 거죠?
해일, 저건 내가 들었던 목소리가 아니야. 잘못 짚었나 봐.
그럼 고압선은 악당이 아닌가? 아, 눈 아파. 앞도 잘 안 보이고 갑자기 왜 이러지?
뭐? 아!
왜 그래?
해일이 잘 안 보여. 눈에 손상을 입은 것 같아.
뭐? 설마 악당이... 알파 베타는?
아, 나 이대로 눈이 멀어버리는 거야?
베타, 좀 조용히 좀.
응?
알파, 베타, 어서 일어나! 도망쳐야! 아!
해일, 왜 그래?
어? 아이고, 용접하는 불빛은 맨눈으로 보면 각막 화상 입어.
네.
하하하. 근데 어쩌다가 우릴 악당이라고 생각하게 됐냐?
뻔하지. 앞선이에 사악해 보이는 화장 때문이야.
뭐?
피스.
죄송해요.
어?
응?
제가 너무 겉만 보고 판단했던 것 같아요.
아니, 나도 너한테 좀 까칠했으니까. 경기장만 나가면 내가 예민해져서. 미안.
<laughs>
앞선이는 보통 때 완전 순둥이야.
맞아. 악당이 아니라 피해자지.
네? 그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고치고 있던 로봇 스파크는 팀에서 제일 센 로봇이거든. 근데 예선 첫 경기 전날 누가 몰래 와서 박살을 내놓은 거야.
혹시 그놈이 네가 찾던 악당 아닐까?
어떻게 생겼는지 보셨어요?
아, 아쉽지만 못 봤어. 우리도 꼭 잡고 싶다.
내 노래 울려 퍼지면
잠들지 않았어.
네? 뭐가요?
아, 아니에요. 아무것도. 죄송해요. 아니, 귀찮게 해서요.
아, 괜찮아요, 수리양.
그럼 다음에 또 봬요. 하, 확실히 악당일 줄 알았는데 틀렸나.
<laughs> 자장가만 부르면 자기가 잠들 거라고 생각한 건가? 완전 바보네.
다녀오셨어요?
저희가
깨끗하게
청소를 해놓았습니다.
응, 아주 잘했어요. 그런데 제 인형은 어디 갔죠?
<laughs> 그건 제가 깨끗이 빨아놨어요.
아니, 이걸 빨다니!
저는 꼭꼭 숨어있던 마우스의 때를.
뭐? 경기에 못 나간다고?
미안해, 눈이 안 보여서.
어? 괜찮아. 경기 연기하면 돼. 너무 걱정하지 마.
앞선이 형이 연락해 봤는데 안 된다고 했대.
그래? 어쩔 수 없지 뭐. 아쉽지만 내가 알파, 베타, 세타랑 같이 잘해볼게.
그것도 안 되겠는데.
네? 왜요?
시각 센서가 망가져 버렸어. 내일까지 복구하긴 힘들 것 같아.
미안.
힘내, 형제.
우리 몫까지 잘 싸워줘.
응.
드디어 태풍팀과 번개팀의 본선 토너먼트 A조 경기가 이제 곧 시작될 예정입니다. 아, 태풍팀은 내부 사정으로 강풍과 토네이도, 발칸, 로키 선수만 나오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네, 반면에 번개팀은 에이스 로봇인 스파크가 부상에서 회복해서 합류했죠.
아, 되게 미안하네.
태풍팀으로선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네요.
근데 해일이는 괜찮냐?
네, 집에서 쉬고 있어요.
아, 다행이다.
그럼 강풍, 숫자가 부족하다곤 봐주진 않을 거야! 경기 시작됩니다. 볼트, 10번 볼트, 샷! 따가워 따가워!
애슬론 로키, 더블 스매시!
더블 스매시!
번개팀의 쿨롱 아웃.
꽤 늘었는데 그럼 나도 실력 발휘 좀 해볼까?
충전 완충!
스파크 일렉 쇼크!
일렉 쇼!
발칸! 로키!
역시 언제 봐도 강력한 공격 기술입니다.
괜찮아?
응.
아. 벌써 토네이도밖에 안 남았어.
얘들아, 일단 저 충전하는 로봇들부터 아웃시키자.
좋아. 응. 그래.
애슬론 토네이도! 우회전 슛!
우회전 슛!
애슬론 발칸! 아쿠아 캐논볼!
번개팀의 암페어 아웃.
토네이도! 바로 공격하자!
어?
애슬론 토네이도! 유턴 슛!
유턴 슛! 오, 타이밍이 좋아.
<laughs> 어림없지.
어? 저렇게 간단히.
<laughs> 이것이 스파크의 위력이지.
아, 대단합니다. 스파크 선수 최강의 공격력과 최강의 방어력을 모두 지니고 있네요.
이제 끝내볼까?
완충!
토네이도 비클 모드!
뭐야, 피하기만 하잖아.
어떡할 거냐, 강풍.
지금이야! 애슬론 토네이도 Transformation!
아, 태풍팀 드디어 다시 공을 잡았습니다.
그 다음은?
<laughs> 어차피 그래봤자야 스파크가 어떤 공이든 다 잡아낼 테니까.
이제 어떡하지? 저 로봇이 우리가 던진 공을 다 빨아들일 텐데.
빨아들인다. 좋아!
어?
저 로봇을 이용하자!
뭐? 어떻게?
태풍슛!
어? 하지만 그건 5대로도 성공 못했잖아. 게다가 목표물을 맞춘 적도 없... 아,
알겠지? 발칸, 로켓, 토네이도! 태풍슛이야!
한번 가보자고!
그래!
여기서 탈락할 순 없지!
좋아! 시작하자!
아! 야! 응? 뭐야? 이렇게 패스만 돌려서 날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라?
패스만 하는 게 아니라고요! 애슬론 태풍 슛!
스파크!
아직 제구력이 부족해.
그래도 괜찮아. 분명 스파크가 빨아들일 거야.
<laughs> 역시 스파크! 모든 공을 빨아들여 잡아! 어? 에? 모두 붙어서 과부하 충전!
충전! 최대치!
제발!
가라!
이럴 수가.
성공이야!
피스.
예!
마지막 기술은 정말 멋지던데. 좋은 경기였다.
저도요.
고놈 참. <laughs> 맹랑하기는. 아이고, 뒷목이야. <laughs> 나도 이제 분발해야겠는걸.